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eleventh of October twenty twenty-one. Now two, uh, three fifteen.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튜브 구독, 어, 구독자분이 삼성 에스디아이 우선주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우선주는 거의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 주가를 쫓아가기 때문에 삼성 에스디아이 쪽 소식이 많기 때문에 요거를 참조를 하셔서 삼성 에스디아이 우선주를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보통 우선주는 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가격으로 형성이 되는데 가끔 가다가 우선주가 본주 가격을 뛰어넘을 때도 있습니다. 간혹 이제 배당이 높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어, 보통은 그렇지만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로 되고요. 어, 삼성 에스디아이는 저번 주 금요일 날 팔 일 기준으로 볼 때는 육십팔만 육천 원, 이 점 팔오 퍼센트 그날은 상승을 했고, 오십이 주 전고점이 팔십이만 팔천 원이니까 한 이십 퍼센트 조금 넘게 이십일, 이 퍼센트 정도 지금 떨어졌으니까 어, 낙폭 과대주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량주 중에서 이 정도 떨어지면 꽤 많이 떨어졌다고 봐야 되겠죠. 어, 사십칠조 천칠백이십오억 시총은요, 외국인 지분은 사십사 점 칠칠 퍼센트인데 삼성 에스디아이 주가가 많이 떨어, 떨어진 부분은 어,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제 예를 들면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엘지 화학이죠 현재는. 어, 그리고 그 이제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세 개 회사가 있을 때 음, 옛날에는 볼륨으로 볼 때는 엘지가 제일 컸고 두 번째가 삼성 에스디아이고 세 번째가 이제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좀 약간, 음, 세 회사가 결이 좀 달랐던 게 엘지 에너지 솔루션하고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은 이제, 어, 그 그룹 내에서 이 부분이 굉장한 먹거리잖아요. 그러니까 과감한 투자를 지금 하고 있고 또 이제, 에, 배터리 부분을 독립시켜서, 어, 큰 좀, 음, 투자를 받아서 어, 지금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편이고, 삼성 에스디아이는, 어, 물론 이게 크기도 하지만 삼성그룹 전체적으로 볼 때는 반도체, 그 다음에, 에, 이제 그 제약바이오 쪽에 우선순위를 좀 더 썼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우선순위가 조금 밀렸어요, 투자에서. 그래서 이제 신경을 다소 조금 덜 써서 오히려 내실을 강화하면서 알앤디 쪽에 투자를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는, 어, 배터리 부분이 물론 이제 이차 전지만 하는 건 아니고 이제 핸드폰이라든지 이런 랩탑에 들어가는 배터리하고 같이 하긴 하지만 일단 배터리 부분 완전 분사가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여기서 또 분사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당분간은 모르겠어요. 뭐 오 년, 십 년 지나서 배터리 사업 이차 전지가 워낙 커지면 그때는 또 분리할지 뭐 가능성이 아주 없는 건 아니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벌써 배터리만 하는 사업이 분리가 됐기 때문에 엘지나 에스케이처럼 또다시 분리를, 어, 뭐 근, 어, 조만간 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분리 이슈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화재 이슈가 비교적 어 뭐 엘지보다는 훨씬 적고 그러기 때문에 에 이제 그 특히 이제 이번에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 또 이제 그 배터리하고 화학 부분을 각각 분사를 시킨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은 지주회사로 남는다 그러는데, 그러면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상당히 좀 그 뭐라 그럴까, 투자자로부터 여러 가지 호응을 많이 받았는데, 좀 문제점은 뭐냐면 어, 첫 번째로는 좀 어, 투자 부분에서 어, 이제 우리나라 물론 이제 전체적인 시, 시장이 안 좋은 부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 그 뭐라 그러죠? 어, 아무래도 좀 공격적인 투자가 없다 보니까 어, 좀 뭐라 그럴까요? 조금 주춤했던 측면도 있고, 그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알앤디에 많이 투자하는데 특히 전고체 배터리 에너지를 많이 쏟고 있는데, 전고체 배터리는 어차피 조금 시간이 돼야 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지나야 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뭐 여러저런 이유로 좀 조정을 최근에는 좀 어느 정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좀 사실은 육십만 원대 가격이 일반 개인 투자자가 투자하기는 사실 좀 조금 부담되는 가격이잖아요. 뭐 몇백만 원어치 사도 단 몇 주밖에 못 사니까요. 그래서 그런 좀 valuation 부담도 좀 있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조금 어 뭐라 그럴까요? 분할을 한, 아, 아니 회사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 예, 어, 하여튼 좀 분할 좀 싸게 이렇게 한 뭐 오분의 일이나 이렇게 분할을 좀, 아, 분할이 아니고 갑자기 이름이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그렇게 좀 가치를 그렇게 한 오분의 일 정도로 낮췄으면 좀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지금 많은 전문가들이 올 연말까지 한 구십만 원 정도는 어, 갈 것 같다. 아마, 아마 못 가도 팔십만 원 전고점 근처까지는 올 연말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 좀 지금 분산 투자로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고, 이제 슬슬 다시 올라갈 타이밍이 됐다. 그리고 삼 분기 실적도 지금 어, 괜찮습니다. 지금 어, 매출이 삼천오백사십일억 할 것 같고, 사 분기는 좀 더 늘어서 사천이백팔십일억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리비안하고 이제 리비안이 굉장히 수주를 많이 받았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어, 오만 대를 받았다 그러나요? 하여튼 어, 그 사전, 사전 주문만 오만 대 이상 받았다 그래서 리비안 쪽에 아마 삼성 에스디아이가 공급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롤스로이스, 비엠더블유, 어, 하고도 지금 이제 계약을 한 것 같고요. 지금 젠 파이브를 출시했다 그러는데 이게 육백 킬로미터 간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어, 기술적으로는 지금 계속, 음, 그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어, 지금 뭐 이재용 부회장 사건하고 여러 가지 연결돼 있긴 하지만 미국에도 아마 본격적인 투자가 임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삼성 에스디아이 좀 관심 갖고 지켜봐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일정이 있어서 좀 나가봤다가 다시 돌아오는데요. 어찌됐든 어, 삼성 에스디아이 지금서부터 슬슬 한번 들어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